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의 주요 기사 같이 살펴보고요. 구독자 사연을 보고 지역을 추천드리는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기사인데요. 이겁니다. 월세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죠. 아무래도 이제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전세보다는 월세가 좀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월세 수요가 좀 더 많고요. 그러니까 자연히 수요가 많아지니까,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지니 월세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건데, 월세가가 계속 상승을 할 거냐라는 거는 좀 퀘스천이죠. 아래 내용을 보면은 금리가 결국에는 안정이 되면은 이 월세에서 다시 전세 이동이 불가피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전세 불안이 다시 발생을 할 것이고, 이게 집 가격을 자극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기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수도권 KB아파트 월세 지수 흐름이 보면은요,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기사인데요. 서울 반지하 공동주택 노후 기준이 30년에서 20년으로 완화 추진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지금 반지하 빌라를 얘기하는 거겠죠. 반지하 빌라가 기존에 이제 노후도 기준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즉 재개발을 할 적에 그 기준이 되는 게 원래는 30년이었는데 이걸 20년으로 완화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결국에는 노후도 기준을 이렇게 완화한다는 얘기는 재개발을 활성화하겠다라는 것과 좀 맞아떨어지게 되죠. 반지하가 있는 이 공동주택의 노후도 기준을 30년에서 20년 이상으로 완화를 하게 되면은 반지하를 없애는 방향으로 재개발을 활성화한다라는 취지입니다. 대표적으로 수해를 많이 입었던 지역들이 있잖아요. 그런 지역들 중에서 반지하 비율이 많은 지역들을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즉 폭우에 취약한 반지하 주택은 대부분 이 노후한 주거지역이 이제 몰려 있는 거죠. 그래서 조례 개정 시 모아타운 신속통합기획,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등 대부분의 재개발 사업에 청신호가 켜질 것이다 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제가 앞서 좀 말씀을 드렸죠. 얼마 전에 강남권에 좀 침수 피해가 좀 있었어요. 그죠? 비가 많이 왔을 때 특히 반지하의 침수 피해가 가장 컸었는데 대표적인 지역이 반포 일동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반포 일동 관련된 기사를 보면은 연초 대비 매매가가 2배가 뛰었다. 반포 일동 빌라촌, 가로주택 정비 반포 일동을 가보니까 그렇다라는 거예요.
최근 서초구가 반포 1동 한 부지가 한 5만 6천 부지 정도 되는 겁니다. 이 9개 구역으로 나눠가지고 접수된 가로주택 정비사업 조합 설립 동의서를 검인 처리를 한 거예요. 검인 처리를 했다라는 거는요, 조합 설립 인가 전 구역 지정 단계로 해당 자치구가 승인을 내줬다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원래는 올 초까지만 해도 대지지분 3.3제곱미터, 그러니까 평당 한 5천에서 6천만 원 정도 하던 것이 지금 이제 1억 3천까지 두 배 이상 올랐다라는 겁니다. 반포 1동 관련해서는 제가 과거에도 몇 번 이렇게 유튜브 영상에 담았던 적이 있으니까 그 내용을 한번 참고해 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즉 결론은 그런 거예요. 이렇게 노후된 지역 중에서 반지하 비율이 좀 많은 구역을 좀 참조하시면은 그런 구역들은 아무래도 재개발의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또 한편 이제 정부에서 건설이 아니라 매입형 등록임대를 정상화할 것이다. 이달 용역 발주를 했고 임대사업자 되살리나라는 겁니다. 요 용역 발주 기간이요, 한 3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검토 기간이겠죠. 그러니까 빠르면은 22년 12월 중에는 아마 요 관련해서 발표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 겁니다. 네. 즉 제도가 부활이 되면은 주택 형태나 크기에 따른 영향과 앞서 폐지된 이 아파트 임대사업자를 얘기하는 거겠죠. 조정 대상 지역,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양도세 중과 배제 등 각종 혜택이 적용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전평형을 다 해줄 것 같지는 않고요. 아무래도 이제 어떤 그 수요들이 투기 수요도 일부 몰릴 수도 있다라고 좀 짐작이 되니까 아무래도 실수요자들이 많이 몰려 있는 이 60제곱미터 이하의 소형 평형, 흔히 얘기하는 이제 24평 이런 아파트를 이 이하의 아파트를 우선 해가지고 풀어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는 겁니다. 혹시나 내가 이런 아파트를 갖고 계시는데 매도를 고민하셨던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지역에 따라서는 좀 더 지켜보는 것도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것들이 발표가 되다 보면은 수요가 다시 살아날 수도 있으니까요. 네, 오늘 이제 구독자 사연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닥부님 영상을 자주 시청하는 지방 거주자입니다. 영상 속 닥부님 의견에 따라 가지고 지방 아파트는 매도를 했고, 월세로 지금 이동을 했고 자금을 약 5억 정도 확보한 상태입니다. 확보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현재 관심 있는 지역은 매매가 5억 정도의 용산 원효로 1가를 검토하고 있는데, 확신이 서지 않아 상담 메일을 드립니다. 참고로 나이는 30대 중반, 전문직이며 현재 뭐 페이를 하고 계신 것 같고, 거주는 지방에서 계속하고 향후 5년 내에 이렇게 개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습니다. 뭐 이분뿐만 아니라 최근에 지방에 내가 주택을 갖고 계시는데 지방의 아파트를 조금 매도를 하고 본인은 뭐 전세나 월세로 가시고 뭐 수도권 핵심지를 좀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질문이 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이제 비슷하게 뭐 그런 고민을 하신 분 중에 한 분의 이제 사연을 좀 가지고 온 것이고요. 네, 근데 좀 특이한 게 보면은 지금 관심 있는 지역이 매매가 5억 정도의 용산 원효로 1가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원효로 1가의 매매가가 5억이라고 하는 물건들은 아마 빌라가 아닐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일반적인 빌라, 뭐 지분이 좀 작은 빌라라고 하더라도 지금 매매가가 거의 한 10억 내외합니다. 그래서 실투자금을 아무리 적게 한다라고 하더라도 5억 이상이 돼요. 아마 말씀하신 거는 다른 물건을 좀 말씀하신 것 같아서 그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뭐 원효로 일가 자체가 뭐 충분히 좋은 지역은 맞는데, 결론은 그런 거예요. 내 자금을 무주택자잖아요. 이제 매도를 했으니까 5억의 자금으로 원효로 일가를 다 투자하기에는 사실 상대적으로 더 속도가 빠르고 더 입지가 좋은 지역들이 몇 군데가 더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들을 좀 더 우선해서 투자로 검토를 하는 것이 내가 좀 자산을 좀 빠르게 형성하는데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좀 의견을 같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원효로 일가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용산 일대 좀 지도를 한번 살펴보면, 여기가 이제 원효로 일가입니다. 그러니까 원효로 일가죠. 그래서 확대를 해보면은 뭐 여기쯤 되는데, 여기 지역의 매물을 좀 살펴보면은 뭐 매매가 5억대 물건이라고 하셨는데요. 아마 요런 물건을 보지 않았을까 저는 싶어요. 보면은 매매가 5억대가 이 원효로 일가 내에도 있기는 한데요. 잘 보면은 일반적인 빌라가 아니라요. 일종 근린생활시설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일명 이제 근생입니다. 근생. 이렇게 이런 소형 근생 같은 경우에는 매수를 하게 되면은 아마 현금 청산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입주권을 받을 수가 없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리스크가 좀 높다 보니까 이런 투자는 좀 하지 마시고, 굳이 내가 원효로 일가를 본다라고 하면은 정상적인 좀 빌라 매물을 보시는 게 맞는데요. 그런 매물 자체 매매가를 보면은 제가 뭐 서두에 말씀을 드렸죠. 뭐 10억 내외 정도 할 것이다. 뭐 8억, 뭐 11억 이 정도 합니다.
그래서 뭐 전세가 뭐 갭으로 산다라고 하더라도 최소 뭐 한 5억에서 많게는 막 7억도 이렇게 들어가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원효로 일가 자체가 뭐 나쁘다라기보다는 내 현금을 5억에서 뭐 7억 이렇게 넣기에는 너무 초기 단계인 거고요. 그리고 뭐 주변의 아파트 시세를 보더라도 사실 뭐 초기 단계이고 오래 기다려서까지 시세가 그렇게 많이 상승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원효로 일가를 본다라고 하면은 이미 내가 초기에 진입하셨던 분들이 있어요. 실투자금이 한 1억에서 뭐 많게는 한 3억 정도, 요 정도 자금을 넣었다라고 하면 좀 기다리는 투자가 될 텐데 5억 이상을 내가 넣는다라고 하는 거는 더 좋은 대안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주변 지역을 보면 되겠죠. 주변에 이런 아파트가 있죠. 용산 롯데캐슬 센트럴포레라고, 센터포레라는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 시세를 보더라도요, 한 5억으로는 작은 지분밖에 살 수가 없을 거란 말이죠. 그 25평을 받게 될 텐데, 뭐 주변 시세 거의 신축급입니다. 2019년도에 입주를 한 신축급인데 한 17억대 정도 시세밖에 형성이 되어 있지는 않거든요. 물론 이제 지방에서 바라봤을 때는 굉장히 비싼 가격일 수는 있겠지만은 내가 5억 이상을 장기간 투자를 하는데, 초기 정비구역에 투자를 하는데, 물론 이제 정비구역이라는 표현을 했지만 아직 구역지 정도 채 되지가 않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너무 장기간 투자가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떤 투자를 하셔야 되냐라고 하면은, 그래서 5억으로 이런 지역이 아니라 지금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집을 팔고 무주택자라고 하면은 뭐 5억에서 약간의 자금이 추가로 가용하다라고 하면 지금 뭐 페이 닥터로 계시는 것 같다 보니까 뭐 신용대출을 받는 데 있어서는 뭐 크게 어려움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차라리 뭐 요런 구역들이 더 좋은 거죠. 뭐 한남 3구역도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실투자금을 뭐 한 6억에서 뭐 7억 정도. 원효로 일가랑 큰 차이가 나지 않죠. 근데 여기는 이미 이제 관리처분인가를 앞두고 있고요. 뭐 입주가 훨씬 더 빠르겠죠. 그리고 입지도 더 상위급지다 보니까 뭐 양도 차익을 뭐 향후 이제 시세 차익을 좀 계산해 보면은 여기는 이제 평당 1억도 갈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추가 부담금을 계산한다라고 하더라도 뭐 시세 차익 거의 10억 내외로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선택지가 좀 더 우선이다라는 거고. 근데 뭐 내가 6억, 7억 이런 자금이 없다, 한 5억 이하의 자본이 있다라고 해도 충분히 원효로 일가보다 더 좋은 지역들을 갈 곳이 있어요. 또 다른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면은 제가 뭐 방송에서 여러 번 언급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서초구 일대인데, 서초구 일대 이제 방배를 가보시면은 물론 이렇게 이미 철거가 된 지역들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미 뭐 이주를 하고 있는 관리 처분이 난 지역 같은 경우에는 투자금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살 수가 없지만은 이미 이제 구역 지정이 됐고 조합 설립을 앞두고 있는 요런 구역들 같은 경우에 요 구역입니다. 요 구역이 이제 15구역인데 요런 구역들은 내 자본을 5억으로도 충분히 투자를 할 수가 있고 이미 구역 지정이 됐고 빠르면은 내년 상반기, 뭐 늦어도 내년 하반기 정도면은 조합 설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좀 더 우선하시는 게 좋다. 속도적인 측면, 입지적인 측면, 그리고 향후에 뭐 시세 차익을 뭐 종합적으로 고려한다라고 보더라도 뭐 대안의 선택지들이 이렇게 많은 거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정비구역 지정이 이미 됐고요. 그죠? 이렇게 정비구역 지정안이 재공람 공고가 됐습니다. 구역도 정확하게 나왔고요. 그래서 이 구역 내 빌라를, 작은 빌라를 사더라도 여기는 25평이 아니라 조합원 비율을 계산해 본다라고 하면은 최소 분양 한 30평 이상은 다 받을 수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투자성도 더 높은 지역이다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이제 경관 계획도 나왔으니까 참고를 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주변 시세를 보더라도 뭐 거의 방배그랑자이죠. 신축급 단지를 보면 거의 평당 1억에 근접을 합니다. 근데 방배 15구역 같은 경우에는 더 평지이고요. 입지가 방배그랑자이보다는 더 상위급지다 보니까요. 뭐 시세는 더 높게 형성이 될 가능성이 그만큼 높은 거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한번 의사결정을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방배그랑자이 뭐 30평형 이런 것들 보더라도 뭐 30억 이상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면은 월세가 계속 고공행진인데 추후 집값 상승 불씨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금리가 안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월세 부담이 전세 불안으로 좀 전환이 될 것 같고, 그렇다 보면 집가격에 자극을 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즉 내가 지금 월세로 살고 계신 분들이 무조건 안전한 선택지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제 서울 반지하 빌라 노후 기준이 30년에서 20년으로 완화가 됐습니다. 반지하 비율 높은 지역은 재개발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뭐 대표적인 이런 지역들이 빌라 가격이 2배 이상 올랐습니다. 1년 사이에. 최근에 뭐 경기가 안 좋다라고 하고 금리가 오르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이런 빌라들의 시세는 많이 올랐고 매물도 그렇게 많은 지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매입형 등록임대 정상화 용역 발주가 됐고요. 아파트 매입 임대사업자 부활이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소형평의 아파트를 갖고 있다. 근데 그런 지역이 좀 핵심지다 라고 하면은 뭐 가격이 막 내려갈 것 같으니까 뭐 매도를 당장 하기보다는 좀 더 추이를 지켜보는 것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구독자 사연인데요. 30대 중반 지방 거주자 용산 원효로 1가 매수 문의를 주셨는데, 5억대로 이제 원효로 1가 물건은 5억대 보셨던 이런 것들은 아마 근생이다 보니까 현금 청산 우려가 큽니다. 그래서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한편 뭐 5억대 자본으로 가능한 물건이 원효로 1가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여기보다는 이미 구역 지정이 되어 있고 조합 설립을 이제 곧 앞둔 방배 15구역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자금을 만 1억 정도 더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뭐 한남 뉴타운도 가능한 겁니다. 속도가 더 빠르고 입지가 더 우수한 지역을 충분히 매수할 수 있으니까 그런 식의 어떤 선택지를 해 보시는 걸로 의견을 전 드립니다. 원효로 1가가 최선의 선택지가 아닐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